안녕하세요. 헬스독학 최마루입니다. 오늘은 기말고사 날이어서 어, 종강하기 전에 마지막 학교 브이로그 담아보려고요. 그래서 지금 일 교시인데 시험 보러 가는 중입니다. 시험 보고 식단하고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 더워요. 삼십오 도까지 올라갔네요. 지금 아직 아침 아홉 시 반인데 진짜 너무 더워요. 저희 강의실인데 문이 열려있네요. 시험 가기 전에 잠깐 밥 먹어야 돼서 밥 먹어보겠습니다. 밖에 나가면은 비상구 같은 데가 있는데 사람 잘 안 다니는, 여기서 이제 혼밥을 할 거예요. 다음 시험 가기 전에. 그래서 여기 계단에서 밥 한번 먹어볼게요. 그다음에 비비드 저칼로리 소스, 이게 현미밥이랑 현미밥이랑 닭가슴살. 이게 시합 두 개가 끝났는데도 또 이제 바로 식단을 해줍니다. 그 벌크업 식단 물어보신 분들 많은데 저도 원래 많이 못 먹어서 약간 식단을 기본으로 하고 중간중간 먹을 수 있는 떡이나 베이글, 바나나 이런 거 계속 자주자주 넣어주시면은 조금 bulk up 하시기 편할 거예요. 프로틴 이런 것도 괜찮고. 맨날 여기서 숨어서 그냥 먹어요. 사람 안 지나다니는 데가 좀 편하거든요. 다이어트 할 때 이제 다이어트를 많이 하면은 배에 막 이렇게 뭐 뽀글록 올라오는 그런 게 있는데 그거 보고 이제 약물 부작용 아니냐고 하시더라고요. 약물 부작용이어서 그렇게 볼록 튀어나온 거 아니냐. 약물 부작용이 아니고 그게 여드름도 아니고 지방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네이버에 한번 검색해 보시면 나올 거예요. 밥 다 먹고 이제 다음 시험 치러 가보겠습니다.
나, 나와도 돼요?
아니,
나오면 안 되죠? 나오면 안 돼요. 구독자 네. 어디 어디 전공이 어디세요?
저 예공이.
예공이요? 네. 악수. 감사합니다. 아, 찍고 있다가 내려왔거든요. 밥 먹는 거. 아. 시험 하나 치고.
진짜.
아, 감사합니다.
네. 근데 여기 이거 이 채널명 가려주세요.
네.
안 본 게 없죠.
음, 음, 진짜 감사합니다.
찐 인증.
네. 방금 구독자분 만났거든요. 근데 제 영상 진짜 찐으로 다 보시더라고요. 저 완전 팬이라고. 너무 신기해요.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영상 봐주셔가지고. 음. 시간이 좀 떠가지고 카페에 좀 있다가 학교 안에 있는 카페에 있다가 다음 시험 갈 것 같아요.
화이팅!
오늘 농구부 후배들이랑 운동 끝냈습니다. 소감, 어깨 운동 소감, 어깨 운동 소감.
최마루 화이팅! 최마루 화이팅! 아, 그냥 고중 <laughs> 고반복 하시면 됩니다.
<laughs>
진짜 미칠 것 같아요. 진짜 어깨가 너무 아파요 지금.
아, 센터 출근하러 왔고요. 오늘 수업하고 열심히 일해보겠습니다.
다시 다시. 오! 그 어깨 많이 좋아졌어요.
잡기 싫어.
아, 그거 술순이. 술순이 삼 등, 이 등, 사 등,
일등님은 삼십 분 뒤에 오시겠네.
저기 칠 등.
칠 등. 아니, 건배하는 거요. 하면 진짜.
일구 누가 할까? 너가 해, 이번에.
형이
아, 너가 해. 너가 일구 해. 너가 일구 해.
제가요?
어, 일구 하면 그냥 수 해줄게.
이번 학기 술자리 처음 와요. 친구들이 껴줘서 왔습니다.
저번에 저랑 같이 먹었어요. <laughs> 여자랑 여자 여자.
나 근데 화면에 좀 잘생기게 나오지 않아?
잘생겼어.
저거 다 우리 거야, 저 술?
아,
사십 분에 우리 이만큼 먹은 거야?
갈까 지금 고민.
동기 생일이랍니다, 오늘. 오, 오, 잘, 잘생기게 나왔어.
아, 귀여운 거 사왔다. 고마워, 건강해야 돼.
이거 생일주예요?
네, 생일주예요.
어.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영철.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 유- 유튜브에 올라갈 거여가지고 많이 따라야 돼.
야, 물도 물도 좀.
야, 썸네일 뽑아야 되는데 썸네일.
그게 맞지.
야야, 마지막에 용철이 민다. 마지막 용철.
와.
역시 에이아이.
오, 뭐야, 먹어주는 거임? 오. 안재서 안재. 의리 좋. 생일, 생일 축하해.
할 수 있어.
넘버 넘버 포. 소화로 간다, 소화로. 오. 오.
오뽀 간장 찍습니까 그러면?
예, 저 싸움 독학 최문관입니다.
그렇게 볼 가치가 없어. 아니, 술자리에서 식단 하시는 거예요?
네.
뭐예요?
닭가슴살.
어, 애들 이만큼 먹을 때. 오. 팔 커 보이냐? 이렇게 나온다.
오. 오.
아, 이어서 one take 찍어줘.
예.
아, 찬석이 옆에 안 있을래. 나 앞에 있을 거야. 나 앞에 있을 거야.
와.
네,
예.
어, 가자.
하나, 둘, 셋.